안녕하세요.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 오늘은 닭볶음탕, 닭도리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닭 손질하기 전에 야채 손질 먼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고버섯은 그냥 음, 약간 덜 말랐기 때문에 그냥 음, 넣겠습니다. 새송이 버섯은 양파 한 개 넣겠습니다. 감자 대신 오늘은 고구마를 넣겠습니다. 겨울에는 고구마 이렇게 넣으면은 감자보다 훨씬 더 맛있습니다. 굵직굵직하게 썰겠습니다. 끝만 살짝 깎아줍니다. 이렇게 큰 거보다 좀 적은 거 통으로 된 거를 절반 쪼개면은 더 좋습니다. 잘 자란 고구마는 좀 더 이렇게 부서지지도 않고 껍데기 벗겨지지도 않아서 참 좋습니다. 당근을 크게 안 하고 그냥 반달 모양으로 조금만 넣겠습니다. 이 정도로만 넣겠습니다. 야채 손질을 해놨습니다. 닭 손질하겠습니다. 닭볶음탕용 일 킬로그램입니다. 삶지 않고 어, 하려고, 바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기름을 다 떼겠습니다. 다리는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한 번씩 칼집을 내줍니다. 껍질 밑에가 기름이 대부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뼈에도 기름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어, 떼버립니다. 살 한번 칼집 넣어줍니다. 창자 부분 깨끗이 제거해 줍니다. 깨끗이 씻어서 양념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질한 뼈 부분 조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깨끗이 씻어줘야 합니다. 깨끗이 씻은 닭에 양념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배즙 하나 넣겠습니다. 배즙이 없으시면 어, 설탕이나 물엿을 좀 더 추가하시고 물을 좀 더 넣으시면 됩니다. 양파즙도 하나 넣겠습니다. 좀 색깔은 이 좀 어둡기 때문에 양파즙이 좀 곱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그래서 식구들이 먹을 거기 때문에 넣습니다. 된장 한 스푼 넣습니다. 고추장 네 스푼 정도 넣습니다. 고춧가루 두 스푼 치겠습니다. 양조간장 두 스푼 치겠습니다. 매실 두 스푼 치겠습니다. 부족한 간은 이따 간을 보고, 된장 고추장이 간이 됐기 때문에 좀 이따가 간을 다시 보겠습니다. 생강청 건더기까지 한 스푼 넣습니다. 소주 반 컵 정도 넣겠습니다. 육수 한 공기 넣습니다. 여기에 고구마 바로 그냥 크게 썰었기 때문에 넣겠습니다. 표고도 약간 말라있기 때문에 지금 넣겠습니다. 불을 켜고 끓, 끓게 뚜껑을 덮어 놓겠습니다. 팍팍 끓으면 중불로 두겠습니다. 설탕을 깜빡 잊었습니다. 설탕 두 스푼만 일단 치겠습니다. 참기름 한 스푼 치겠습니다. 십 분 정도 두겠습니다. 이렇게 중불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근데 아까 설탕이랑도 깜빡 잊어버렸는데 마늘도 잊어버렸습니다. 지금 이 동시에 밥솥 소리 때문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아들이 오랜만에 음, 내려와 가지고 음, 밥을 챙겨 먹이고 지금 어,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지금 음, 바삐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중불로 십 분 뒀는데요. 중약불로 또 십 분 정도 두겠습니다. 이렇게 중약불에 십 분을 했습니다. 야채, 당근 넣겠습니다. 버섯도 넣겠습니다. 고구마가 너무 맛있습니다.
꼭 고구마 한번 넣어서 해 드셔보세요. 어, 바로 이거를 남기지 않고 바로 드실 것 같으면 당면 넣어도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남을 것 같아서 당면은 넣지 않고 떡볶이 떡을 씻어서 좀 넣겠습니다. 양파 같이 넣겠습니다. 파만 조금 이따 넣겠습니다. 뚜껑 덮어서 더 두겠습니다. 약불에서 칠 분 정도가 됐습니다. 대파를 넣고요. 마지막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간이 있으면 더, 마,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반 스푼 저는 짠장으로 삼분의 일 스푼 정도 쳤습니다. 간이 아우 진짜 맛있습니다. 조선간장 좀 쳤더니 딱 맞습니다. 조선간장 안 치고 양조간장 쳐도 상관없습니다. 국물 조금 짜파구니 있는 닭볶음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국물 조금 이씨 해가지고 떡볶이나 당면 아니면 이렇게 고구마 넣어서 해 드시면 진짜 한 끼 푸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닭볶음탕 해 드셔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